아, 짧도다. 인간의 생명이여. 백살도 못되어 죽어버리는가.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결국은 늙어 죽고 병들어 죽는구나. 그 중에 단 며칠도 평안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여, 번뇌와 고통 속에 살다가 그대는 무엇을 노자 삼아 저승길로 들어서나. 무성한 여름나무 가을 서리를 피하지 못하듯 사람의 생명 또한 그러하네. 늙음의 화살, 병들음의 화살, 마침내 죽음의 화살이 쏜살같이 달려오노니 그대를 향해 날아오노니 방패로 막을 손가, 갑옷을 입어 피할 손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은 이미 예견된 일. 저마다 자신이 죽는다.